이 차는 GMC 시에라입니다. 북미 시장에서 판매되는 고급 픽업 트럭이죠. 시에라를 만드는 브랜드인 지엠씨는 미국 제너럴 모터스 산하 브랜드 중 하나이며 우리에겐 험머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제너럴 모터스 트럭 컴퍼니에서 지엠씨를 따왔으며 주로 사만 불 이상 고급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 그리고 상용차를 생산 판매하고 세단은 생산하지 않습니다. GM Korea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말 미래성장 간담회에서 GMC 시에라의 이천이십이 년 한국 출시를 알렸는데요. 또한 차종과 가격을 다양화할 것이며 이에 대한 일환으로 총 열 개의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최근 중형 픽업트럭인 쉐보레 콜로라도를 국내에 출시하고 full-size 에스유브이인 타호까지 국내에 선보일 예정으로 앞서 말한 발언의 신뢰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GMC 브랜드로는 시에라가 처음 투입될 것이며 향후 출시될 험머 에스유브이, 픽업트럭의 전동화 버전까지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에라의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볼 수 있는 trim은 드날리 얼티밋이라는 최고급 사양입니다. 전면의 거대한 그릴은 탱크 같은 위풍당당함을 나타내기에 충분하며 그릴을 구성하는 블랙 크롬과 톤 down된 GMC 배지가 시크하고 고급스러움을 뿜어냅니다. 그릴 상단에 위치한 상당한 두께의 블랙 크롬 장식이 마치 물소의 단단한 이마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릴의 mesh는 이 차의 전체적인 조형처럼 수평으로 곧게 나있지만 그 두께가 너무 두껍지 않도록 중간중간 사각형의 홀을 만들어 세밀한 느낌을 주면서 좀 더 럭셔리해 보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헤드램프에는 디귿자 디알엘이 엘이디를 감싸며 디알엘 하단이 대각선으로 틀어져 전면 그릴의 하단과 통일감 있게 연결됩니다. 이것은 차량의 하단이 조금 더 좁아 보이는 효과를 줘 육중함을 더욱 부각시킴과 동시에 입체감을 줍니다. 하단 skid plate가 시작되는 범퍼 하단에는 두꺼운 크롬 garnish로 포인트를 주어 bold함을 느끼게 해줄 뿐만 아니라 시선을 어두운 그릴이 있는 상단보다는 하단으로 이끕니다. 마치 강력한 에어 intake가 있는 것처럼 스포티해 보이지만 사실 이 garnish 안에는 유사시 견인할 수 있도록 견인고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측면부는 전형적인 픽업트럭 형태이며 후면부도 마찬가지이기는 하지만 다른 픽업트럭과는 달리 여섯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multi-pro tailgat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tailgate는 단순히 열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영역이 한 번 더 열려 계단 역할도 할 수 있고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스피커와 버튼들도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실용성이 아주 좋습니다. 최고 trim인 드날리 얼티밋에서는 full grain 가죽 시트, 미국 드날리 국립공원의 등고선이 새겨진 open pore wood 장식, 천장의 스웨이드 등 각종 고급 소재가 다양하게 쓰여 럭셔리 픽업트럭임을 잊지 않게 만듭니다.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는 역시 이 차의 성향답게 직선으로 쭉쭉 뻗어있고 무엇 하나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디스플레이와 대시보드 가운데 자리 잡은 십삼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하이테크의 접목을 느끼게 해줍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물론 구글과 협업을 통해 구글맵, 구글 어시스턴트, 구글 플레이 스토어까지 빌트인되어 있어 편의성 면에서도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십오 인치 head-up display가 장착되어 전면 시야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지엠의 자율주행 기술인 슈퍼크루즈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 steering wheel에는 크루즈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 발광부가 위치해 시각적으로도 아주 직관적입니다. 다음은 trim별 가격과 성능을 살펴보시죠. 시에라의 기본 모델인 라이트 듀티 트럭은 천오백이라 부르고 이천오백, 삼천오백은 상용급 차량의 네이밍입니다. 기본 모델인 천오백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프로 trim부터 오프로드에 특화된 에이티포 엑스, 고급스러운 내외관과 최신의 주행 보조장치, 그리고 각종 편의사항을 갖춘 최고급 trim, 드날리 얼티밋 등으로 나뉩니다. 이외에도 에스엘이, 엘리베이션, 에스엘티, 에이티포 등 다양한 중간 trim이 존재합니다. 기본 trim인 프로의 시작 가격은 삼만 사천육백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가격으로는 약 사천사백만 원 정도죠. 그리고 오프로드 특화 버전 중에서도 고급 trim인 에이티포 엑스는 한화로 약 구천오백만 원, 최고급 trim인 드날리 얼티밋은 일억 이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기본 모델인 프로 trim의 엔진은 이 점 칠 리터 터보 엔진에 삼백십 마력의 힘을 내며 오십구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냅니다. 기본이지만 절대 답답함이 없을 만한 출력입니다. 그리고 에이티포 엑스와 최고 trim인 드날리 얼티밋의 엔진은 육 점 이 리터 브이팔 엔진과 삼 점 영 리터 듀라맥스 터보 디젤 엔진을 선택할 수 있고 이들은 각각 사백이십 마력과 이백칠십칠 마력을 냅니다. 그리고 육십삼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공통된 토크를 가집니다. 최고 trim인 드날리 얼티밋에서는 드날리 베이더 크롬 그릴, 이십이 인치 블랙 알루미늄 휠과 가죽 시트, 우드 장식, 그리고 마사지 기능을 포함한 십육 웨이 전동 시트, 열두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이 추가됩니다. 시에라는 천팔백구 리터의 적재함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오천팔백구십칠 킬로그램, 거의 육 톤에 달하는 견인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지난번 포드의 F-150 라이트닝 이브이 픽업트럭은 약 사 점 오 톤을 끌 수 있었는데 얼마나 더 강력한지 느낌이 오시나요? 이 차는 이 열 공간의 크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모두 최대로 선택했을 경우 전장은 육 미터가 넘는 육천백이십팔 밀리미터, 전폭은 이천육십삼 밀리미터, 전고 천구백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삼천구백팔십칠 밀리미터로 F-150 라이트닝의 전장보다 더 길고 높이는 살짝 낮습니다. 길이 육 미터가 넘는 이 거대한 시에라를 가지고 이마트 주차장에 주차할 생각을 해보면 머리가 조금 아파집니다. 이 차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 세대를 시작으로 현재 생산 중인 시에라는 사 세대이며 추후 이브이 버전도 출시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지난해 북미 시장 판매 순위에서 F-150, 쉐보레 실버라도와는 꽤나 큰 차이로 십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만 이 차는 앞서 말한 차들과 달리 조금 더 상위 고객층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판매량이 낮다고 해서 경쟁력이 없는 차량이 아닙니다. 또한 타겟하는 고객층이 다른 만큼 같은 GM 산하 브랜드인 쉐보레와는 구분되어 있는 덕분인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대거 사라졌던 험머, 폰티악, 세탄 브랜드 등과는 달리 지엠씨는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북미 시장에서 픽업트럭의 인기가 상당한 만큼 경쟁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 브랜드인 포드, 쉐보레, 닷지, 그리고 도요타, 혼다, 닛산과 같은 일본 브랜드, 앞으로 더 경쟁을 부추길 이브이 전문 제조사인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과 리비안의 알원티까지 가히 전쟁터라고 부를 수 있죠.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수요에 의해서 대형 에스유브이와 픽업 트럭들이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좁은 골목길과 주차장의 크기가 이들에 대한 선택을 주저하게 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지금까지 GMC 시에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